오늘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 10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에스겔 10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이에 내가 보니 그룹들 머리 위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나는데 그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그 사람이 들어갈 때에 그룹들은 성전 오른쪽에 서 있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올라와 성전 문이 열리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광으로 만체가 가득하였더라.
그룹들의 날개 소리는 바깥들까지 들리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 같더라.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명령하시기를
그 그룹이 그룹들 사이에서 손을 내밀어 그 그룹들 사이에 있는 불을 집어가는 베옷 사람 입은 자의 손에 주매 그가 받아가지고 나아가는데 그룹들의 날개 밑에 사람의 손 같은 것이 나타나더라. 아멘. 에스겔서 8장에는 예루살렘 성전을 가득 채운 이스라엘의 가증스러운 우상 숭배의 모습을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9장에서 11장까지는 그러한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에스겔이 보고 있는 하나님의 심판 예언의 환상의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과 성전의 지성소에 성전과 지성소에 언약궤를 모셔두고 있는 곳에 하나님이 임재한다고 믿었습니다. 언약궤를 덮어두고 있는 뚜껑을 속죄소라고 하는데요. 그 속죄소는 좌우에 두 날개를 가진 그룹의 형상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각 그룹들은 두 날개를 쫙 펴서 앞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속죄소를 그룹들이 덮는 것 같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바로 그 속죄소에 그룹들 날개 사이에 임재하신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에스겔은 성전뜰에서 하나님의 보좌의 형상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1장에서 에스겔이 하나님의 환상을 보게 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은 멀리 예루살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바벨론의 그발 강가에서 하나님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임재가 예루살렘 성만이 아니라 이 세상 어디에나 어디에서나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이는 바벨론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서는 왕이나 선지자 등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신 이들에게만, 주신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재하였습니다. 그러나 신약 세대부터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임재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된 세상 속에서도 성령의 임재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많은 이들이 내 삶의 주인은 어떤 신적 존재도 아니고 어떤 타인의 힘 있는 타인도 아니고 내 삶의 주인은 나라고 주장합니다. 그렇게 나 자신이 내 삶의 주인이라고 주장하면서 자기 좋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진리다 말하는 살아갑니다. 이러한 세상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임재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세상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성령의 임재 가운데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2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베옷 입은 사람들에게 그룹 및 바퀴 사이에 들어가 숯불을 취해 그것을 성읍에 흩으라고 하셨습니다. 이 바퀴는 막혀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바퀴가 뚫려 있는데 어떠한 형상인지는 잘 알 수 없지만 그 밑에 숯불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6절에서는 그룹들 사이에 불을 취하라 라고 명하셨습니다. 이 숯불 환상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심판하실 것인데 소멸해 버리실 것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숯불을 두 손으로 가득 움켜쥐고 가라 한 것은 예루살렘의 죄악이 넘치도록 충만하였기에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그 성읍을 가득 채울 것이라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여기에 가득 움켜쥐고 가라에 해당하는 원어의 의미를 살펴보면 가득 채워야 한다는 사실을 매우 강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증한 범죄로 그 땅을 넘치도록 가득 채웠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의 불로 그 땅을 충만하게 채우고야 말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몹시 두려운 것인데 반드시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죄악이 가득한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심판이 어디 빈틈없이 가득 채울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3절을 보면 뜰 안에 구름이 가득하다라고 하였습니다. 구름이 가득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 시에 나타나는 현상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이 시내산에 강림하실 때에 구름이 가득하였었고 모세가 성막을 완공하였을 때 그리고 완공하여서 봉헌하였을 때도 그 성막에 구름이 가득하였었습니다. 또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봉헌할 때도 그곳에 구름이 가득하여서 감히 제사상이 설 수도 없을 정도로 구름이 가득하였습니다. 신약 시대에서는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서 모세와 엘리야와 더불어 말씀을 나누시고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올 때에 역시 그곳에도 구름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로 구름이 가득한 모습은 우리에게 거룩한 두려움과 함께 하나님이 임재하셨다는 기쁨이 충만하게 합니다. 4절에서 성전뜰 안에 구름이 가득했다는 것은 곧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그러면 그 순간은 기쁨의 순간 같습니다. 그러나 4절 상반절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으로 믿었던 속죄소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올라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 문지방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믿음의 관점으로 보면 속죄소에 임재해야 계실 하나님이 속죄소를 떠나서 문지방으로, 성전 문지방으로 나오셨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떠날 채배를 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어느 곳에나 임재하실 수 있고 어느 곳에나 임재하시지만 하나님이 임재하여 계시지 않는 곳이 있음을 우리로 알게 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여 계시지 않는 곳은 죄악이 가득한 곳입니다. 죄악이 가득한 곳이고 죄악으로 가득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은혜를 베푸시던 곳에 죄악이 가득하면 하나님이 그곳을 떠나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죄로 충만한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가시는 장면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죄로 충만하게 되면, 교회가 죄로 충만하게 되면 하나님이 떠나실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성도는 처음에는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그러나 계속 어린아이처럼 보채는 신앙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신앙의 연수가 지나면 그 신앙은 성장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삶에는 하나님의 거룩함이 자리 잡아야 합니다. 거룩함, 죄와 구별된 거룩함, 죄와 분리된 거룩함이 그 삶에 자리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거룩함이 죄로부터 성도를, 나 자신을 지키게 해야 합니다. 성도는 서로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서 자신을 지키고 하나님이 임재하여 계시는 교회도 죄로부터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욱 거룩한 삶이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임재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과 우리 예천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너희들에게 복을 주마, 복을 주마 라고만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죄는 나에게 죄를 나는 묵인하지 않는다. 그 죄에서 돌이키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은혜를 베풀었던 곳에도 내가 백성으로 삼았던 이들에게서도 너희가 죄로 충만하게 되면 나는 그것을 떠날 수도 있다 라고 말씀하시니 우리는 더욱더 겸허히 주님 앞에 머리를 조아려 주님께 경배하며 우리를 삶을 돌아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나의 자신을 죄로부터 분리시키는 거룩한 삶으로 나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알고 있습니다. 나의 힘으로 그것이 가능하지 않음을. 오늘 이 시간에 성령의 힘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저희들 가운데에 더욱더 거룩한 삶으로 나가 우리 자신의 삶을 지켜나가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예천교회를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여본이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예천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예배를 오늘 있는 예배와 모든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의 임재가 충만한 예배 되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위임 목사님과 모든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질병 가운데 있는 환우들과 삶의 어려움과 마음의 어려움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고 또 여름 사역이 오늘 지금은 중고등부가 수련회 중에 있고 오늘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내일은 유초등부가 또 여름 성경학교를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 성경학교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예천 지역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실 때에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